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평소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화장실에 다녀와도 개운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방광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아, 우리 또 사랑꾼 민규 선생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여성들의 적, 방광염입니다.
그 녀석이요?
네.
아, 드디어 이 방광염이란 이 녀석을 만나게 되었네요. 이 방광염이란 어떤 녀석일까요?
우선 방광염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우리 몸의 요로계 구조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좀 더 도움이 되는데요.
음, 네.
앞에 사진을 보시면 신장에서 소변이 만들어지고 신우와 요관을 타고 소변이 내려와서 방광에 소변이 모이게 됩니다.
어,
일정량 이상의 소변이 모여서 방광이 커지게 되면 우리는 요의, 소변을 보고 싶은 느낌을 느끼고요.
네.
요도를 통해서 소변을 배출하게 됩니다.
오.
방광염은 소변이 나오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세균이 요도를 타고 방광 안으로 들어가면서 요도와 방광의 점막에 염증을 발생시키면서 배뇨통, 잔뇨감, 빈뇨, 혈뇨와 같은 증상을 발생시키는 질환을 말합니다.
오. 저도 예전에 한번 걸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등을 쳐도 아팠던 것 같아요.
오.
맞죠?
그거는 방광염이 더 진행을 해서 신장까지 염증이 갔을 때 등을 치면 이제 등이 신장이 등 쪽에 있어서 아마 열이 나셨을 거예요.
<gasps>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그건 이제 방광염이 진행해서 신우신염이라는 질병이 생겨서 그런 건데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아니, 앞서 방광염을 여성의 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특히 여성 환자 비율이 높다는 뜻이겠네요?
네, 여성 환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고요. 우선 여성이 남성보다 방광염이 잘 발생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방광염을 일으키는 세균들이 항문에서 오게 되는데요. 음, 구조에서 보시다시피 여성은 남성과 다르게 항문과 요도 자체의 거리도 짧고요.
음.
그리고 요도 자체도 남성에 비해서 짧기 때문에 방광으로 세균이 침투하기가 용이해서 여성이 더 잘 걸리게 됩니다.
네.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십 센티미터인데 여성분들은 삼에서 사 센티미터면.
예, 요도 자체 길이도 차이가 나죠.
아, 그렇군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방광염을 일으키는 균은 어떤 균인가요?
대부분의 급성 방광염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장균입니다. 그리고 젊은 여성의 경우 종종 포도상구균에 의해서 발생해서 오기도 합니다.
포도요?
아, 생긴 게 포도상으로 생겨서 포도상구균인데, 네, 근데 뭐 드뭅니다.
아, 그래서 이름이 포도상구균이군요. 예. 아, 이렇게 방광염일 때 주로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을까요?
우선은 제일 먼저 느끼는 게 첫 번째 배뇨시 통증이고요.
음.
소변을 보고 나서도 소변이 남아있는 듯한 잔뇨감, 그리고 하루 팔 회 이상의 빈뇨, 그리고 갑작스럽게 요의를 느끼고 참기 힘든 절박뇨, 그리고 하복부의 통증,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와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방광염 증상이 오래 지속된다면 이 과민성 방광염 아니면 만성 방광염으로도 발전하게 될까요?
네, 일 년에 삼 회 이상 방광염이 걸리거나 일반적인 방광염 치료를 했는데 낫지 않으면 만성 방광염이라고 하고요.
네.
이렇게 방광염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방광 저, 그 점막이 예민해지면서 음, 방광염이 걸린 상태가 아닌데도 마치 방광염 걸린 것처럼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빈뇨나 소변이 남아있는 듯한 잔뇨감, 그리고 급하게 소변을 보고 싶은 절박뇨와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걸 과민성 방광염이라고 하죠.
음. 아, 이제 방광염에 걸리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사, 생각으로 난 걸렸어.
방광이, 방광이 과민하다.
아, 과민하다.
그래서 너무 예민하다.
아, 예민해진 거군요.
그래서 과민성 방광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화장실에 자주 가고 잔뇨감이 있는 증상은요, 요실금과도 마찬가지라고 들었는데요. 방광염과 요실금은 다른 질병이죠?
네네.
네.
요실금은 그 정의 자체가 내가 소변을 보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소변이 배출되는 걸 이제 요실금이라고 하고요.
어. 아, 네.
음, 이제 절박성 요실금과 방광염과 비슷한 증상들이 있긴 한데, 요실금 같은 경우에는 만성적으로 계속 증상이 있으시고 방광염은 갑자기 증상이 찾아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이가 좀 있겠죠.
오. 방광염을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 증상도 악화되고 여러 가지 합병증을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우선 아까 전에도 소영 씨가 말씀하셨듯이 방광염을 제때 치료를 하지 않으면 방광에 있는 세균이 요관을 타고 콩팥, 신장까지 올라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신우신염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어. <gasps> 아, 네.
이제 신우신염이 발생하게 되면 열이 많이 나고요. 어, 통증도 심하고, 그리고 이제 고령이시거나 당뇨와 같이 면역력이 저하되신 분들은 신우신염 자체가 패혈증이라고 심하게 염증이 진행되는 상태가 돼서 생명이 위험한 경우도 생기고요.
어.
그리고 신장에 염증이 심하게 진행하고 나면서 낫고 나서라도 신장의 영구적인 손상이나 기능적 손상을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또한 임산부의 경우에는 방광염에 걸리게 되면 조산과 태아 사망을 유발할 수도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아, 태아에게까지 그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건가요?
네.
와, 아니 그럼 이렇게 임산부의 방광염의 원인은 어떤 게 될까요? 이렇게 치료약도 임산부는 못 먹잖아요.
네.
어떻게 괜찮은 걸까요?
우선 임신을 하게 되면 아이가 들어있는 자궁이 커지면서 방광을 압박하게 돼서 소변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고 소변이 남아있는 잔뇨를 유발할 수 있고요. 임신 상태 자체가 소변이 내려오는 요로의 운동성을 저하시켜서 방광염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다행히 방광염에 걸려서 병원에 오면 태아에게 거의 영향이 없는 항생제를 사용하여 치료하면 대부분 잘 치료가 됩니다.
어, 병원에 바로 달려가는 게 정답이겠네요.
네, 네.
방광염이 방광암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또 있을까요?
음, 직접적으로 방광염이 방광암으로 발전하는 건 아니지만 음, 만성적으로 방광염이 생기다 보면 방광 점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방광 점막을 자극해서 방광암의 발생률을 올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는 있습니다.
음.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방광염에 걸리면 바로 병원을 달려가 오는 게 좋다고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바로 더 병원을 빨리 찾아야 하는 환자들의 대상이 있을까요?
네, 고령 그리고 당뇨와 같이 면역력이 저하되신 분들은 방광염이 신우신염이나 패혈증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고요. 임산부의 경우에도 조산과 태아 사망을 유발할 수 있어서 병원에 빨리 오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쨌든 방광염은 항생제 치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방광염이 생긴 증상이 뭐 빈뇨, 잔뇨감, 배뇨통이 발생하면 바로 병원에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병원에서 방광염을 진단하기 위해 실시하는 검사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방광염이 의심되면 소변 검사를 해서 농뇨, 혈뇨, 그리고 아질산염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음. 음.
병력 청취를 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어, 방광염 치료는 그렇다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항생제를 복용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아, 항생제. 항생제가 정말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큰일을 하네요.
네.
이렇게 항생제를 꾸준히 먹었는데도 잘 낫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복용하는 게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방광염으로 환자가 오시게 되면 환자 상태에 따라서 짧게는 삼 일에서 보통 칠 일 정도 항생제를 복용시킵니다.
음.
보통 항생제를 먹고 하루 이틀 지나면은 방광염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데요.
네.
이런 경우에 가끔 이제 본인이 자의로 항생제를 중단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어. 헉, 정말요?
네, 운 좋게 치료가 되면은 다행이지만 만약에 그 항생제를 먹고서도 남아있는 세균이 있었고 항생제를 중단을 해서 그 방광염이 재발을 하거나 아니면 요로감염이 재발을 하게 되면 그때까지 남아있던 세균은 항생제에 내성이 있는 균일 가능성이 높고 내성균에 의한 요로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항생제의 오남용으로 인해서 항생제 내성균으로 인한 요로감염 환자들이 많이 내원하고 있는데요.
어.
음, 만약에 운이 없게 먹는 약, 먹는 항생제가 듣지 않는 균이라면 꼬박 일에서 이 주 정도 입원해서 치료받으셔야 됩니다.
아, 항생제 내성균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네네.
이건 무엇일까요? 이 많이 복용할수록 내성이 생긴다는 이야기일까요?
우선 항생제 내성균이라는 거는 항생제가 세균을 죽이니까 세균도 본인이 살고자 항생제를 분해하는 능력을 가지거나 아니면 항생제가 본인을 죽이는 기전을 피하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는 균들을 항생제 내성균이라고 합니다.
네. 오. 오. 음.
이론적으로는 항생제를 자주 사용할수록 항생제 내성균의 가능성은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방광염은 항생제 치료가 꼭 필요한 질환인데요. 항생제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질환에 쓸데없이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그런 건 이제 항생제 내성균을 늘릴 수 있지만, 방광염과 같이 항생제 치료가 꼭 필요한 질환에서는 항생제 치료를 시작하였다면 완전히 치료할 때, 치료가 될 때까지 충분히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이 항생제 내성균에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어. 어, 항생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네요. 선생님, 이 방광염은 재발률이 높다고 들었습니다. 진짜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방광염은 여성의 신체 구조적 이유, 그리고 소변을 참는 습관이나 직업, 아니면 당뇨와 고령과 같은 면역력이 저하된 상태와 연관되어 발생되기 때문에 한번 발생하신 분들이 자주 재발하게 됩니다.
음. 아, 이렇게 방광염을 예방, 재발을 막기 위한 사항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중요한 건 소변을 오래 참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을 자주 마셔서 소변을 많이 보는 것이 방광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광염이 발생하려면 요도를 통해서 세균이 타고 올라가서 방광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물을 자주 마시고 소변을 자주 봐주면 이렇게 올라오려는 세균을 씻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방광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이유와 비슷한 원리로 음, 성관계와 같이 요도가 뭔가 지저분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지나간 뒤에 일부러 소변을 봐주는 습관을 가지는 게 방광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또 방광염에 걸리셨던 분들 중에 여성 청결제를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일반적으로 요도와 질에 있는 건강한 세균총이 항문에서 방광염을 일으키는 세균이 나와서 요도로 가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네.
하지만 과도하게 여성 청결제를 사용하게 되면 이 건강한 세균들까지 없어져서 오히려 항문에서 요도로 세균이 가기가 쉬워져서 방광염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히려 이렇게 청결하게 하려고 했던 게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너무 노력하면 이제 좋은 균들까지 없어지기 때문에 더 안 좋은 여-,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자주 소변을 보는 증상이 있긴 한데요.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방광염 치료 중에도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자주 봐주면 씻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더 빨리 마-, 낫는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어. 네.
하지만 이제 커피나 알코올은 이뇨작용은 있지만 방광 자체를 자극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커피는 또 그 물과 다른 성질입니까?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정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방광염은 방광에 걸리는 감기로도 불리는데요. 그만큼 흔한 질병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방치하지 말고 진료 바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같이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